23만 원.
미래에셋 같은 데서는 5조를 어떻게 쓸 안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한번 알아볼게요. 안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CU에서 스티커를 샀더니 아메리카노도 줬어요.
식감이 생겨.
스티커를 샀어요.
일단 마음이 편해지시고 아버지가 한 시간을 기다렸는데 아무도 보냈어요.
지금은 안 그래. 지금은
그러니까 이것도 보고 이거랑 가까이 앉으면 좋겠다 했는데 벽에 있는 거야.
내가 다 먹어야지.
나는 막
진짜 좋네요.
네, 하시면 돼요. 뭐 이슈를 하시건지.
빨리 번역을 끝내고 다른 일을 또 해야죠.
그리고 이렇게 하려면 환경보호를 위해서 저는 개인 텀블러를 쓰기를 추천드립니다.
그치, 그치.
먹음직스럽게 나오게.
아유, 이미 이거 자체가 너무 먹음직스럽게 생겨가지고.
나무 쪽으로 또는 집 쪽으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겠죠.
와, 옥새풀도 자라고 좋네.
나 똠양꿍 한 번도 안 먹어봤네.
오늘부터 10번 동안 승마를 배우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준비물은 코팅 장갑. 정말 오랜만에 다이소 가서 샀고요. 아빠가 쓰던 헬멧을 몰래 훔쳐봤습니다.
와.
맛있게 드세요.
발구른 느낌이에요. <laughs>
우리 지금 왕송호수 가야 돼요.
와.
요즘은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빨리 가서 봐야 돼요.
아, 운전하는 그녀의 모습 멋집니다.
다시 갔다 오기 전에.
아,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신기해가지고 멍하니 보고 있어.
우와.
저게 뭐야, 저게 뭐야. 도착, 도착.
신기해.
도착. 감사합니다.
마련 안 해요?
감사합니다. 근데 10월에 이동수가 있네 이랬대.
오.
보입니다.
이거 푸사 각인데?
야, 이거 썸네일 각이다, 썸네일 각.
회사에서 진행하는 봉사활동 참여합니다. 사실 봉사 시간을 <laughs> 채워야 돼서 하는 거고요. 점자 키트를 만들어서 이 반송 봉투에 넣으면 알아서 수거해 가신다고 하네요. 지금 바느질을 해야 되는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겁이 나는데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벌써 어려운데요?
이렇게 됐죠. 그럼 이제 바느질 해주시고 비닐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 힘들어. 짜잔! 이 비닐을 이용해서 만든다는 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쓰레기가 최대한 안 나오게. 됐다. 끝!
정말 안녕.
헬로입니다, 헬로.
가는 길 풍경은 좋은데. 저의 머니노트예요. 생활비를 한 달 단위로 써서 이제 10월을 마감하고 11월 생활비로 옮기렵니다.